어, 자기 증명네? 으마. 야, 벌써부터 심장 소리 들린 거는 좀 에바지. 누구인가? 누구인가? 아무리도 없었다. 뭐야? 소리 나는 거는 뭐지? 어? 방구? 괴롭힐 수 있는 게는 뭐지? 방구 아닌가? 아, 아유리가 없어. 아유리 있으면 아유리 채용할 건데. 야, 뭐야? 갑자기 세 명 다 여기 모여있냐? 자기 증명 있긴 한데 이 판단이 아닌데? 쟤 왜 벌써 걸리냐? 오니 젠장? 오, 동질감. 방구 맞네. 바칠? 얘 바칠이다. 바로 오는 거 보니까. 나 못 봤을걸? 나를 봤냐? 아니지. 일단 클로데 씨가 달려가는 거 보니까 살리러 가나? 살리러 간다고 믿어야 되나? 야, 살리러 안 갔냐? 살리고 시계는 없다. 개인주의 사회에서 누가 시계를. 야우씨, 칼찌? 칼찌 칼찌? 어, 칼찌도 없네. 씨. 어떻게? 너 아무것도 없냐? 깜상? 얘 깜이 있다. 루인 없고 깜이 있다. 쟤네는 저기 발전기 돌리고. 와, 완전 개인주의들이네. 이거 완전 어떻게 팀을 버리게 하고 혼자만 살겠다 이거야? 잠깐, 근데 저거는 벌써 살리면 안 된다. 근데 팀이 안 오겠다는데 뭐 어떻게 해야 되냐 나는? 와, 개인주의들? 이런 개인주의들? 야, 살리러 사람 반캠이다. 저 반캠이거든 솔직히. 저게 돈지감이 안 보이긴 하지만 저 반캠이야.
살렸다. 살리는데도 죽겠다 얘기했어. 어? 설마 누워주나 대신? 설마 이는 지능이 있다고? 대신 맞아주고 시간 더 끌어야 돼. 야, 이 큰 집이 이렇게 좋은데 맵구조가 안 나빠? 아, 맵구조 안 나쁜데? 잠깐 치료. 야, 이거 개인주의다. 이거 누우면 쟤네 살릴 생각이 없다. 버려야 된다 이거. 와, 이 개인주의들, 개인주의 세상. 진짜 세상아 너무 개인주의다. 잘 가고. 전 인생이었다. 미안하지만 개인주, 이 개인주의 세상에서 잘 가고. 넌 들켰다. 야, 바칠이야. 바칠. 바칠. 바칠감인데? 내 쪽으로 오네? 호호. 나 봤어? 나 못 봤네? 봤네 이제. 어쩌라고. 근육소상? 반부지 있는 거 확인해봐요. 반부질? 어, 안 깨? 안 깨? 어? 크게 돌고. 와, 이걸 예상했다고? 살려줘! 이 개인주의들아! 와, 이거 빡존이다. 와씨, 오, 스바 걸렸다!
포기했다고? 벌써? 잠깐 치료하고. 와, Jesus. 무슨 몇 초 만에 바로 눕네? 이건 좀 아니지. 와, 나만 거 아니냐고 젠장. 치료 끝. 뭐 돌리고 있지? 팀이? 오케이, 바로 살리고. 한 대 맞았으니까 알아서 살아남아. 한 방이 있는 것 같아. 오호? 오호, 맞나? 나 따라오는 게 맞나? 가자. 와우, 벌써? 벌써 들켰다고? 칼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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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칼찌 없으면 게임 터진다. 어, 칼찌 없네. 씨, 좆됐다. 큰 집 못, 아니, 큰 집을 돌아야 되는데. 큰 집을 돌려야 되는데. 아니, 씨, 개인주의 사회에서 칼찌를 안 든다고? 아, 와, 큰 집은 돌렸네? 와, 큰 집은 돌렸네. 아, 나는 발전기를 못, 못 찾지? 젤로 어떻게 살려야 되긴 한데 시계를 안 돌지 나는. 나 봤다? 한 대 맞고 시작해야 된다. 그게 너무 뭐, 뭐 어떻게 한다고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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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집 와. 짝집 한번 돌자. 와, 씨. 좆됐다, 씨.
와, 개구각이냐? 개구 찾아보자. 아우, 너무 힘들어. 왜 이렇게 힘들어? 너무 힘든 거 아니냐고 젠장? 뭐해 팀이. 이 픽은 또 뭐해? 발전기 안 돌리고. 이 정도 끌었으면 됐지 솔직히. 개구 찾아보자. 안되겠다. 팀 버려. 보통 언덕에서 많이 나오는데. 음, 입구 쪽에도 잘 나오고. 설마 너도 개구 찾으러 간 거 아니지 살인마야? 야, 이 새끼 봐라! 걸어다닌 거 봐라? 이 싸가지 없는 거 봐라? 너도 혼자 살겠다고? 왜? 자가치료 없어? 이런 젠장? 자가치료도 없이. 와, 난 진짜 대박이다. 아, 이 개구를 어떻게 찾아야 되는데? 누가 판자를 이렇게 썼냐? 살인마 개구 찾은 것 같다 왠지? 삐리가? 왠지 삐리가? 느낌이 안 좋아? 어, 깜짝이야. 살인마인 줄 알았어. 상자. 어떤 새끼가 상자깡을 이렇게 시게 했냐? 어떤 새끼냐? 일단 이 픽이 아무것도 안 들고 있는 거 보니까 삼, 사 픽이네? 와, 새끼들이 발전기를 안 돌리고 상자깡 했네? 와, 나 진짜 이런 애들을 내가 살릴 저렇게 목숨 걸고 어그로 끌었다고 내가? 와, 이런 개인주의들 살릴 가치가 없네 애초에.
개구 없냐? 개구 나왔을 건데? 아... 여호호! 씨발, 왜 나냐? 안, 왜, 씨발, 이거 왜 맞냐? 와. 뛰라! 와, 뭔데 데드하드가 이렇게 천천히 내려가냐? 와, 나 진짜. 오호. 축! 소. 일단 데드하드 챙기. 쳐보자. 아, 나 방구 저거 싫어요. 아, 나 개 싫어, 저 방구. 쟤 개구 찾은 것 같아. 나 봤어? 뭐냐, 저거? 치. 와, 이게 안 돼? 데드하드까지 쏘는데? 야, 이거 독병까지 뿌렸는데, 씨, 저기에 따라오 잡, 잡힌다고? 와, 나 진짜. 한쪽이 눌린다, 야. 승부수 가자. 야야야야야, 캐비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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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캐비넷 들어가라. 제발 캐비넷 들어가라고 좀. 바칠인가? 바칠이 아닌 것 같다, 얘. 가는 방향 보니까. 와, 대화 쓰고 들어간 것도 안 되네, 이거. 와, 나 진짜.
삼리 뚝배기네. 이건 뭐냐? 돌려라, 니 돌려라. 내가 어그로 꺼볼게. 아, 나 안되겠다. 이 판은 돌려라. 나 어떻게 시간 끌어본다. 어떻게라도 좀 시간 끌어볼게. 발전기 돌려라. 답이 없다, 이 판. 얘 나 못 받고. 아, 이번, 아, 고양이 들거 이럴 거면, 아. 아, 개고 찾으려는 내 미련한 짓을. 다른 팀인데 개고 찾으려고? 들켰다, 이 말이야. 그래서 어쩌라고. 한 대 맞출 수 있다. 한 대 정도는. 와, 씨발, 이거, 어, 나. 제발! 아, 나 진짜. 잘 돌렸는데. 야, 이쯤 되면 돌아가지 않았냐? 어? 야, 이쯤 되면 돌아가지 않았냐, 친구야. 저 정도면 안 돌아갔냐? 야, 저 정도 됐으면 돌아갔을 거야. 발전기 좀 돌려, 친구야. 어, 발전기 안 돌아가, 친구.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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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! 몰라 너는. 이걸 안 된다고? 개구 위치를 알면, 아, 나 칼찌, 아, 북을 들걸 이럴 거면. 아, 나 진짜 삼사픽 진짜 레전드다. 안 들어? 제자도 챙겼고. 간다 간다 간다. 달려 달려. 야, 이 전원 잘 살려줬다. 너만큼 살려줄게 내가. 어떻게라도 어떻게라도 살려준다 너로. 어, 저쪽으로 왔네. 아, 나 그, 아, 저발전기 돌리고 있는데 내가. 어, 발전기 그쪽으로 돌리고 있는데 나 지금. 친구야. 야, 너 나 어떻게라도 살렸다. 나도 너 어떻게라도 살릴게. 아, 너 같은 어린애 나 처음 본다. 오랜만에. 오, 치료까지 했다고? 쟤 놓쳤어? 이거 맞아? 둘이 같이 돌린 게 맞아? 아, 이게 안 되네. 너 왜 여기 있어? 야, 너 왜?
반부질 있고. 아, 야, 그거 돌리면 안 된다. 돌리면 안 된다. 야야야야야! 야야야야! 정신 차려! 야, 그거 돌리면 안 되지. 야, 들켰잖아, 니가. 아니, 저 위치 그거 돌리고 있는 거 알잖아, 쟤. 니 어떻게 할 건데? 이 판자는 또 어디 갔냐? 뭐하냐, 친구? 뭐해? 왜 이렇게 개구가 이렇게 안 보이냐, 나는? 아, 개구가 이렇게 안 보인다고? 몇 천치 한 바퀴 돌렸는데 개구가 안 보인다고? 와, 나 진짜. 와, 나 진짜 너무하네. 개구가 안 보이는 거는? 죽으라도 쉽게 안 죽는다, 나는. 죽으라도 내가 쉽게 안 죽는다. 개구 다치고 시간 뽀갠다. 아, 못 본다, 못 본다. <laughs> 죽어서라도 는 말라 죽는다, 내 죽어서라도. 죽어서라도 말라 죽는다, 내가. 꿈 깨.
아, 나 진짜 얘네들은 진짜 너무 클로뎃하고 쟤네들은 진짜 나빴다. 아, 클로뎃 자가증명 좋아. 자가증명 아윌, 아니 아윌도 있구만. 공속이 있었네. 아씨, 반부질 감사. 아, 이 칼질을 버려야 되네. 오늘은 이 판 끝났다. Where are you? <laughs> Where are you를 한다. 씨. 어이가 없네.